그거?
그다음에 여기 입장권 내시는데.
우와, 이거 어?
이거 진짜 꼭 가짜 꽃 같지 않아?
어,
어, 여기 저희 어, 아빠 여기 개구리 있다.
온도가 되게 높아야 되나 봐.
어, 청개구리.
죽은 거야? 죽었네.
그러네. 죽었다.
말랐어. 뿔이 있네, 뿔. 잉이야.
아이.
어, 어 무서워. 어떡해, 뿔이 너무 무서워.
이거 봐.
아야.
그냥 가만히 있어.
아야. 아야. 꽉꽉꽉꽉. 실하다, 실해.
이거 안에 있는 게 제일 예뻐. 어, 아홉 살도 못 됐어. 어, 좀, 왜
저게 놀이터 그때 고장났던 데인데 지금.
어, 나 근데 물 다 튀어.
오. 어? 걔네가 무서워?
네. 챙이 있어.
올챙이 어디 있어?
이쪽. 물챙 있어.
어, 그러네.
왜 이쪽에 왜 거미줄이 있어?
거미가 살고 있으니까.
차렷.
하나, 둘, 셋.
너무 몽글몽글 너무 예쁘다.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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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집!
어.
와.
새로운 집.
다리를 싹 들면은 이 속도감. 와. 아. 야. 와. 흙탕물이네. 흙탕물까지는 괜찮은데 물 흐름이 장난이 아니네요. 와, 낚시 못하겠다. 여기를 추천해 주셔서 왔는데 우중 밤낚시를 하기 위해서 나온 거였거든요. 또 오니까 구름이 싹 사라지냐. 안으로 못 들어가네. 차는 여기다가 세워놓고 위의 모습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제 소농장이 있어서 그런가 냄새가 좋구만. 여기를 깨끗하게 정리를 해놓은 게 관리가 잘 돼 있는 곳인 것 같습니다. 와, 아, 차가 여기까지 올라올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저수지의 풍경은 음, 역시나 여기 낚시 자리가 딱 있고, 여기 앉아서 해볼까? 또 괜찮은 포인트가 있는지 한 바퀴 돌아볼까요? 어우, 여긴 비가 많이 왔었나 보다. 오늘 사실은 수로 낚시로 메기 낚시를 해볼까 해갖고 왔거든요. 이쪽 동네 수로, 개천, 강가 그런 데를 가봤더니 비가 너무 많이 왔나 봐요. 흙탕물이 엄청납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근처에 보이는 이 소류지 같은 이 저수지에 찾아왔는데 비가 많이 왔던 흔적은 있어요. 여기 중간중간에 이렇게 낚시 흔적도 있고 크기도 꽤 커서 붕어들 많이 있을 것 같고요. 저쪽 끝에는 물총새가 사냥을 하고 있네요. 여기 뭐 물 떨어지는 소리가 들리는데 거기도 한번 가볼까요? 분위기 무척 좋다. 이런 곳이 있네. 여기 물소리가 들려서 와보니까 저 위에 뭐 계곡 같은 게 있나? 제가 물고기라면은 이 근처에 있을 것 같거든요. 자리도 괜찮은 편이고 신발이 미끄러운 신발이라서 운동화로 갈아 신고 양말도 좀 신어 놓고 다시 올라오겠습니다. 비 예보는 오늘까지 비 온다고 했었는데 오후가 되면서 완전히 맑아졌어요. 아무래도 비는 안 올 듯. 저기 무넘기 한번 가볼까? 저는 무넘기 낚시가 너무 좋아서 저수지만 오면 한 번씩 보게 되는데 이것도 구경을 해보고 괜찮다 싶으면 무넘기에서 낚시를 하고요. 아니면은 이쪽 바로 옆에 여기 근처에서 낚시를 해보도록 하죠 뭐. 피라미나 갈겨니가 있지 않을까? 저수지의 중간중간에 낚시 흔적은 보이거든요. 바람이 참 강력하게 분다. 여기에 무넘기는 어떻게 생겼을까? 이야, 여기 이끼가 자라고 있어서 여기 내려가는 순간 쫙 미끄러지면서 롤러코스터가 된다. 무료 워터 슬라이드네요. 이쪽으로 내려가면은 저기에 무넘기가 있는 것 같은데, 야, 분위기는 좋긴 한데 물살이 엄청납니다. 여기 앞에 나무가 있기 때문에 낚시하기에 좋은 자리는 아니에요. 여기 큰 저수지에서 낚시를 하도록 해볼게요.
이거 엄청 많이 추천해 주시는데 기본적으로 이것도 바르고 저것도 바르고 다 바르는데 모기가 많은 지역에서는 이 기피제 필요 없습니다. 다 물려요. 그래도 비가 온 후에는 미끼는 어떤 걸 쓴다? 지렁이 챙겨왔습니다. 이곳에 무슨 물고기가 사는지는 해봐야 아니까 일단 지렁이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수심은 거의 삼 미터가 넘는 것 같고요. 미끼는 지렁이 두 마리 꼈습니다. 입질인데? 하, 잡은가 보다. 어? 오른쪽 거? 끌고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지렁이니까 계속 놔둬볼게요. 미끼는 글루텐도 준비를 해왔으니까 이것저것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오늘의 대상어종은 붕어도 붕어지만 매운탕을 좀 해보고 싶거든요. 안 먹어본 지도 너무 오래됐고 피라미 많이 잡았으면 좋겠다. 글루텐도 준비해야겠다. 뭐야? 나왔다 나왔다. 붕어니. 해가 질 때 되니까 한 마리 올라오네요. 십오 센티미터. <laughs> 붕어 잡기 어렵다. 들어가, 첫 붕어. 지금은 잡어 입질이 너무 많아서 왼쪽 거는 안 하고 있고요. 오른쪽 낚싯대 하나로만 하고 있습니다.
뭐야, 또 훌치기 성공했다. 참붕어네요, 참붕어. 아, 이 녀석들이 계속 건드렸나 보다. 이런 소류지만 오면은 이 참붕어가 문제야. 이 참붕어로 매운탕 해도 되나? 그냥 보내줘. 근데 여기는 앞에 이 조명이 뭐야? 이게 실제로 보면은 엄청 눈이 아픕니다. 저 안쪽에 포인트로 옮길까? 참붕어 떼가 몰려왔는지 지렁이 미끼지만 남아나질 않습니다. 계속 빠져요. 손이 많이 가네. 앞에 있는 저 조명들은 무엇일까요? 어, 너무 밝어. 골프장인가? 뭐야, 찌가 끝까지 올라와 있어. 어, 뭐야, 뭔가 나왔어, 나왔어. 뭔가 나왔어요. 딴 거 쳐다보니까 입질이 왔네. 붕어다. <laughs> 그토록 기다리던 두 번째 붕어입니다. 지렁이에 들어왔어요. 십육, 칠 센티미터. <laughs> 가라. 그리고 저 앞에 골프장 조명 같은 거는 꺼지겠죠? 지금은 양쪽 다 지렁이 걸어놨고요. 붕어의 찌올림 한번 봅시다. 오, 나왔어, 나왔어. 아, 붕어 입질이었다. 하지만 크기는 작다. 요즘에는 대물 잡기가 어렵네. 들어가. 나왔어, 나왔어. 또 이 사이즈가 나왔습니다. 또 훌치기. 참붕어. 턱에 딱 걸렸네요. 아이고. 여기도 새우가 많이 보이네. 여기에 수심은 지금 거의 삼 미터고요. 수심이 너무 깊어요. 요 바로 앞에 있는 버드나무 근처는 그래도 수심이 좀 얕은데 나무 옆에다가 캐스팅하는 게 더 나을라나? 포인트를 한번 살짝 옮겨볼까? 오른쪽, 오른쪽. 우와. 아싸. 아, 작다. 자리를 옮겼는데 잡히는 건 똑같네요.
아, 오늘도 십 센티미터대다. 들어가. 오, 좋아 좋아. <laughs> 명랑. 아싸. <laughs> 오, 어, 깜짝이야. 사이즈가 한 이십 정도 나오면은 그때 보여드릴게요. 이건 보여드리기도 애매하다. 여기 혹시 우렁이라도 있나? 어휴, 개구리는 많네. 짝짓기 안 해? 지금 짝짓기 철도 아닌 것 같은데. 물속에 새우가 지금 보이긴 하는데 통발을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통발은 여기 버드나무 바로 옆에다가, 미끼는 글루텐으로 넣고요. 통발은 바로 옆에다 던져놨으니까 우리 아이들의 한 끼 식사가 되기를 바라면서 낚시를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이구, 뭐니? 매운탕 하고 싶지만 살려주겠다. 들어가. 뭐니? 오늘 이십 센티미터 잡기 어렵겠다. 어? 여기에 피라미는 없는 건가? 피라미가 필요할 때는 붕어만 나오는구나. 오, 끌고 들어가. 이야. <laughs> 위치를 마지막으로 또 옮겼습니다. 첫 캐스팅에 꼬물꼬물 입질. 조명이 꺼지니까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요. 지금 기온도 쌀쌀하고요. 입질은 계속 오는데 지금까지 계속 지렁이로 낚시를 했는데 육식어의 입질은 들어오지 않습니다. 뭐야? 오, 힘써. 어, 아, 깜짝이야. 나뭇가지가 걸린 거네요. <laughs> 사이즈는 십오 정도. 들어. 그렇지. 한 번 캐스팅에 한 마리 나옵니다. 오, 힘 좋은데 이거.
뭐야, 미꾸라지 입에 정확하게 물렸네. 와, 한 번 던지고 잡히고 한 번 던지고 잡히고. 소류지를 많이 다녀봤지만 이렇게 잘 잡히는 소류지가 흔치 않거든요. 아까 전에는 괜찮았는데 수면 위에 이 부유물 상류에서 물이 계속 내려오니까 이 수면 위에 나뭇가지 같은 거, 나뭇잎 같은 것 때문에 낚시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찌 세우는 게 너무 힘들어서 여기까지 해야겠습니다. 오늘 안주거리를 못 잡았네요. 아, 통발에는 과연 무엇이 잡혀있나. 마지막 저의 희망, 통발을 걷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우와. 우와, 미꾸라지도 들어있어. 참붕어. 어, 붕어도 있어. 일단 붕어는 보내주고 가라. 감당이 안 될 정도로 잡혔네요. 집에 가져가다가 다 죽겠는데? 어이구, 새우도 많이 죽어있네. 참붕어로 매운탕을 하면 좋긴 한데 이게 집에 가져가면은 부패될 것 같습니다. 빨랑 놔주고, 양이 많기 때문에 살고 싶은 아이들 나와라. 어이구, 새우들이 다 나오네. 다 가라. 아, 미꾸라지는 어떡하지? 미꾸라지는 갖고 갈까? 올챙이, 올챙이도 다 보내주고 물고기는 다 건져냈고 우리 명란 가족들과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차박까지 생각하고 온 건데 이 새우를 살리기 위해서 집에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집에서 뵐게요. 편의점에서 얼음을 사왔는데 집에 갈 때까지 살겠죠? 이게 뭐야? 새우탕을 할 것인가 아니면은 새우 튀김을 하는 게 낫겠지? 새우의 양은 이 정도, 미꾸라지는 이 정도. 와, 통발을 많이 해야겠다. 옛날에 새우를 구워서 주면은 좋아했었는데 예전에는 주면 아무거나 잘 먹었었는데 이제는 사료도 가리더라고요. 고급 사료를 사줘도 안 먹고 먹던 것만 먹습니다. 밥그릇에다 놓으면은 웬만해선 다 먹는데 안 먹네.
얘들아, 일로 와봐. 이게 뭐게?
몰라. 황소개구리?
황소개구리? 열어.
하나, 둘. 아, 황소개가 팍 하면 안 돼. 하나, 둘, 셋. 어, 깜짝이야. 어, 뭐야? 미꾸라지.
아들, 이게 뭐야?
상어. <laughs> 느낌이. 아, 잡아야 돼.
아들, 이거 먹을 거야?
정답! 수제비. 아들, 어, 아빠 이거 큰 거 있어. 아들도 보여줘. 왜 안 움직여? 아빠 얘가 제일 커.
아직 살아있어.
어?
튀겨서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갖고.
그래.
이 새우는 이름이 뭐야?
이거 그냥 줄 세울걸?
저수지에서 잡아온 거야?
음.
모양이 다 너무 예뻐.
이거 튀겨서 먹을 거니까 아들 먹을 수 있지?
응.
새우의 양이 좀 많아서 하나는 요대로 해서 튀겨서 먹고, 요거는 장모님 따님의 스타일로. 이야.
한 발 떨어졌네.
네.
<laughs>
오.
와.
이거 완전 새우깡의 그 새우인데?
<laughs>
엄마 김치볶음밥 끓였어?
생각하는 대로 안 되고 있는데?
네?
짜투리, 그치?
음.
어머, 어머, 어머.
왜?
파닥파닥 튀어서.
음, 맛있다. 맛있다. 맛.
거는.
맘미야.
암마미야.
따라하지 마세요.
간장이 맛있어?
응, 간장.
아들은 뭐에 찍어 먹니? 간장?
이게 my one pick이야.
나도 소맥으로.
소맥으로 한 잔.
맨날 우리 밖에서 먹으면 한 명 운전해야 돼서 못 먹었잖아.
맞아. 집에서 먹는 게 편하긴 한데 시원하게.
아유, 콩문이나.
음. 아, 좋아.
응. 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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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no. 예.
한 잔 하시죠.
짠.
오.
맛있다.
맛있네.
어.
뭐야?
원래 이런 작은 새우들은 그냥 거의 바삭한 거밖에 없잖아. 얘는 그냥 그 살이 있어.
아, 밤에 또 잡아야 하나?
큰 거는? 오, 이건 아주 좋은데?
근데 이게 밤에만 잡힌다는 거. 더울 때는 소맥이죠.
탕후루 끓였으면 소주 왔는데.
탕. 아, 맞아.
탕후루? 탕후루가 아니라 탕후루.
아이, 이놈아.
꺼냈어.
<laughs>
내가 꺼.
아, 이거 맥주랑 진짜 잘 어울린다.
튀김은 맥주랑 시원한 맥주랑 먹어야 맛있지.
아들 배불러?
아.
젤리 먹어?
아, 가족가루 누나랑 같이 먹게. 아빠, 내가 살만 골라냈어.
껍데기 깐 거야?
응, 내가 깠어.
<laughs> 살만.
대단하다. 불닭에다가 찍을게.
응.
음.
아빠 방으로 가, 아빠 방으로.
왜? 게임하고 싶어?
응, 시야 올려.
아. 아빠 이거 다 먹고 게임하러 가자.
네! 어, 삼촌 있어.
어? 그러네? 뭐하나?
아, 아니, 노란색.
음.
어, 그냥 이쪽으로 가면 되네.
맞아.
어, 한 마리 죽었어, 해골. 어.